Hi, I'm 전진소녀. I'm eighteen years old in Korean age, and I've lived in Australia for like three years and a half. And they're actually my teachers. He's my teacher 장도리, and um, he's my dad, I think. And the one behind him is my 사부 황금망치. If you go onto YouTube and search 황금망치, you can see, you can watch the other video of our 현장. <laughs> And um, there's another man on the truck, but I can't find him at the moment. And they're actually doing, what are they doing? Okay, he's my master. Oh no, it sounds weird if I say he's my master. Okay. Mm, I think they're tying that um, iron um, pole with the cable tie. <laughs> So I can't actually, you know what? I don't even, I don't even know how to speak Korean just, just to explain this 현장, but how am I supposed to do with English? So I'll stop here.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안녕하세요, 전진소녀입니다. 아, 벌레가 자꾸 붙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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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주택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전 조수고요. 초보라서 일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전문적인 것도 잘 모르고 어, 잘 대답도 못 해드려요. 아, 내 집 짓는 거 아니고요. 저는 그냥 현장에서 어, 그 뭐지? 교육받고 있는 중. 이거는 건축주분, 다른 건축주분 집. 제 집은 나중에 어, 제가 마스터하고 저희 피디님도 잘 마스터할 때쯤 같이 지을 생각입니다. 저희 국장님 엄마랑도 같이. 오늘은 쉬엄쉬엄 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오늘 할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옆에서 조수하고 있긴 한데 어, 어제만큼 어, 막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다가 옆에서 도와드릴 거 있을 것 같으면 그냥 치고 <laughs> 들어가면 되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타이밍이. <clears throat> 모를 땐 가만히 있는 게 상책. 어, 도와드릴 거 있어요? 도와드릴 거 있나요? 뭐 도와드릴까요? 아, 도와드릴 거 없나? 도와드릴 일 없나? 청소라도 할까? 아, 근데 또 이럴 때는 막 쓰레기가 안... 나도 알아서 도와주고 싶다. 근데 뭘 알아야지 알아서 도와주지. 저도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원래 이렇게, 아이고, 뭘 모를 때는 어, 살짝 그 중립 기어를 밟고 있어요. 어? 뭘 모를 때는 가만히 있기, 그리고 도와드릴 거 있을 땐 빨리 가서 도와드리기. <laughs> 지금은 어, 조금 눈치를 보고 있어요. 어, 언제, 언제 치고 들어갈지. 그러니까 여러분, 어, 양해 부탁드려요. 자, 이제 눈치를 보고 치고 들어갑시다. 도와드릴 게 있나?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갑시다. 도와드릴 게 있나요?
이렇게 있다가 아이고, 눈치 보면서 도와드릴 게 있을 때, 도와드릴 만한 것이 있을 때 저는 눈 훅 치고 들어가면 됩니다. 물이 있네. 물 냉장고에 넣고 올까? 아, 네. 사모님 뭐 도와드릴까요? 잡아드릴까요? 잡아드릴까요? 뭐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 거 있어요? 도와드릴 거 있나요? 아무거나요. 원래 물이 밖에 있네. 물 넣으러 가야지. 지금은 도와드릴 일이 없는 것 같으니까 우린 물이라도 넣으러 갑시다. 이런 날은 숨어 있으라고요? 아, 싫어요. 전 일 도와드리고 싶은데 왜 일 숨으래요? 저 한 개라도 더 보고 한 개라도 더 배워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시범 조금만 더 보여주세요. 네, 몸이 안 따라줘요, 사모님.
도와드릴까요, 영배사원님? 도와줄 게 없어요? 아, 가만히 있는 게 더 힘든데. 방송 열심히 하라고요? 네. 이렇게 방송하면서 사부님들이랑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어, 목수라는 꿈이 더 커졌더라고요. 아, 지금 모습 그대로 이쁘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람이. 여기는 현장 사부님들. 그리고 여러분들은 시청자 사부님들. 아, 목수 신이 아니라고요? 감사합니다. 쉬운 일은 아닌데 엄청 재밌어요. 현장에서 배우는 거. 우리 사부님들. 자, 저분이 황금망치 사부님이고요. 저분 파란색 티셔츠가 영배 사부님. 같이 일하시는, 그리고 도리, 도리, 장, 장도리 쌤. 그 유튜버 가셔서 황금망치 그리고 장도리 치시면 아, 채널이 나온답니다. 그리고 저희 피디님 같이 일한, 일하시는 피디님, 제 아빠 이렇게 일하고 있어요. 노가다 아니, 노가디, 노가다 아니에요. 목조주택 현장에서 왜 자꾸, 왜 자꾸 일당 물어보고 평당 물어보고 자꾸 <laughs> 노가다라는. 아, 그럴 수, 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송할 때마다 한 다섯 번은, 다섯 번은 일당은요? 일당은? 페이는요? 이러면서. <laughs> 이제 그, 그 질문 재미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 질문 받는 거. 마음 아파요. 일당 묻지 마. 노가다, 노가다라고 하면 슬퍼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기초, 기초공사하고 있는데 노가다라고 보면 너무 가슴 아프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 하고 있는데 멋진 것만 보고 노가다 아니라 그러고, 조금만 힘들면 노가다라 그러고, 그게 뭐야? 왜 이, 이거는 멋지지 않아서 노가다고 골조 올라가고 나무 올라가면 노가다가 아닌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저 자꾸 그렇게 말하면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사부님들이 엄청 열심히 지금 예술을 하고 계시는데 자꾸 제, 제가 하-, 뭐지? 아니라고 하는 건 안 들어주시고 안 멋지니까 노가다라고 해주시는 건가요? 제일 중요한 기초형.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 네, 존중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는데 짱이죠.
전체적인 현장 소개요? 오케이. 제가 전문적으로는 못해드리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정도만 해드릴게요. 목조주택 골조 올라가기 전에 제일 중요한 기초를 하고 있고요. 이걸 보고 노가다라고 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너무 슬퍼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보시다니. 자, 이건 기초고요. <laughs> 저기 유로폼을 세우시고 안에 단열재를 깐 다음에 철근을 깔았어요. 그래서 어제 한 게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도리쌤이 그거, 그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고요. 피디님이랑 영배사부님은 이거 아시바의 지지대 해가지고 그 뭐지? 레미콘 하면 이렇게 밀리니까 그거 지지대 하는 것 같아요. 그 제가 여기 이렇게 기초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노가다 말이고 <laughs> 그런 질문 많이 하셨는데 이 제일 중요한 기초공사를 하고 있는데 원래는 세분화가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대요. 형틀 목수 뭐 이렇게 정말 말 그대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그 목수 빌더 나무를 만지면서 <laughs> 골조를 올려야 되는데 어, 이렇게 기초를 하고 계시니까 사람, 어, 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아, 근데 그런 인식이 노가다라고 하는 거 어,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이해해요. 근데 우리는 같은 이거는 완전 예술이잖아요. 그죠? 장인 정신으로 어, 한, 한, 어, 한 땀 한 땀 지금 건축주분을 위해서 집 지어 주시고 있는데 노가다라고 하면 슬프니까 우리 기초공사 중 나중에 골조 올라가면 더 멋있고 그래요. 같이, 어, 같이 얘기하고 같이 즐거워요. 우리 이렇게 즐겁다고 방송 보는 건데 왜 서로 화를 내요? 안 돼요. <laughs> 건축은 예술이죠. 아, 지금 다 예술이죠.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예술하는 중. 아, 그냥 완전 예술이에요, 여러분. 예술이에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화장하고 요리하고 그리고 또 잔디 깎아도 예술인데 이렇게 큰 예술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예술가. <laughs> 그러니까 우리 같이 예술하는 사람들끼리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여러분. 우리 같이 이렇게, 어, 같은 업종 아니어도 <laughs> 같은 사람인데 왜 사람들끼리 싸우나요? 어, 벌레. <laughs> 싸우지 마요. 아, 이것도 예술인데 전 예술가가 되고 싶어요. 전 미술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학교 다닐 때. 예체능을 좋아했어요. 체육 엄청 좋아하고 미술 좋아하는데 어, 근데 그런 예술만 하, 예, 그런 것만 예술이라 생각했는데 세상에 여기에 더 큰 예술이 있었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있어요. 어, 긍정적으로 <laughs> 보려고, 아, 긍정적으로 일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도와주세요.
어머, 어, 호랑나비? 일로 올래? 나비가 왔어. 여섯 시쯤에 일 끝났는데 그때 딱 저기 앞에 봤는데 세상에 너무 이뻐가지고 그대로 한 오 분을 있었어요. 어제 제가 뺑뺑이 학교 들렸거든요. 아, 너무 재밌어요. 사부님이 지금 죽을 것 같아. 숨을 헐떡거리셔서 물에 달려. 아, 힘든 일 배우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재밌어요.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어, 한 개 한 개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뭘 배, 이렇게 직접 배우는 게, 아, 저는 정말 사부님도 너무 잘 만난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한 줄 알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아직, 어, 철이 안 들어서요. 어, 가끔가다 좀 답답하고, 네? 더운데 그늘 가서 하라고요? 나 여기 좋아요. <laughs> 여기가 좋아요. 현장도 잘 나오고. 그래서 어리바리하고 <laughs> 어리바리하고 정신없을 수 있어요. 양해. 아,
이런 게 제대로 된 방송이지.
아, 이런 게 제대로 된 방송이라니, 이런 말이 정말 힘이 됩니다.
너 어디 도망갔어?
<laughs> 아, 저, <laughs> 죄송해요.
어? 농땡이 핀 거지?
아, 네, 네, 농땡이 피웠어요. 아, 도와드릴게요. 뭐 할까요?
이렇게 땡겨.
아, 방송을 아시네요, 사부님?
여기, 여기서 말해. <laughs> 잘 봐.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네. 아, 카메라 위치를 딱 아시네. 감, 감 잡았어요.
이리 와.
아, 감사합니다.
대충 말면 안 돼.
예. 꼼꼼히 알겠습니다. 잘 말했대요.
무겁지?
괜찮아요.
안 무겁.
어디 갔어? 얼른 찾아와야죠.
아, 찾아오겠습니다. 사우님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카메라를 좀 가까이 대고 네가 움직이는 걸 보여줘야지. 어떻게 들어요?
어?
자, 배를 감싼다 생각하고
응.
응.
옆구리를 딱 배에다 대.
그렇지.
이렇게 가.
어.
이렇게 안 되면은 되게 힘들어.
한번 들어봐. 한 번도 안 들어봤잖아, 너.
안 돼.
이렇게 안 되면
양쪽에 잡는 데 있잖아. 응, 응.
이렇게요?
딱, 어, 하고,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요? 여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허리에다가 딱 맞게.
아! 어, 엄청난데요?
배를 먼저 넣어. 배를 먼저 넣어.
배 만들더라고요? 넣었어요.
배를 먼저 넣어. 이렇게.
아, 넣었어요. 아,
그리고
뭐하냐.
이렇게!
어, 그렇지.
아, 이렇게!
들어봐.
아이고! 아, 무겁구만.
아니야.
네?
더, 더 집어넣어야 돼.
<laughs> 너 얘 이상하지 않아, 자세 지금?
나와봐, 나와봐. 보여줄게. 허리가 얘를 이렇게 옆으로 든다 생각하고.
네. 아, 네, 내려놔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등으로 가게.
네, 피디님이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등으로 가게.
아, 네, 들어주세요.
들어봐.
한번 해봐.
들어봐. 해봐야지.
이게 여기로 가게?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뭐 기대, 거기 자꾸. <laughs>
해봐. 이렇게.
<laughs>
응.
이렇게, 그렇지.
네. 아,
아,
아니, 잠깐, 잠깐,
이렇게요?
<laughs> 아, 왜 자꾸 일로 나오냐고.
이렇게. 몸을 제게 팔만 뒤로 해봐.
아, 이게 이렇게 드는 게 어렵다고요?
어, 이렇게 들어. 그렇게 들어. 이렇게 드는 게 편하다고.
이렇게요? 어떻게 균형이 돼? 아, 저 놀리시는 거죠?
들어봐. 야, 나 이렇게 들었잖아, 봐봐.
<laughs>
나는 그럼 뭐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아, 그렇구만. 아, 미리 말씀해 주시지.
뭐.
<laughs> 한번 다시 들어주세요.
숙련된 조교의 시범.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고요. 예, 이등병이 제가 해보겠습니다.
삼십 킬로그램 이거.
네? 네? 이렇게요? 이렇게요? <laughs> 아!
들면서 그냥 뒤로 보낸다 생각해봐.
아! 됐어요!
그렇지.
어때요?
그래, 그거야.
어때요?
그래, 그거야, 이거야.
됐죠? 아, 됐죠?
편하지, 편하지, 편하지.
여러분! 편해요!
<laughs> 막 집어
저
편하지.
던졌어.
갈게요.
<laughs>
아, 쉬운 것 같진 않아요. 아! <laughs> 여기요.
무거워. 그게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돼. 이십 킬로그램 넘나?
허리 나가요.
어이, 죽겠네.
아, 죽겠네. 어, 허리 펴고 다리 X자로 꼬이면 여자 여자 걸어야지.
공항 다 그렇게. 아,
이렇게 그러면 여자 여자 같아요. 어때요? 아, 소보루 봐.
여기.
저 가질까 일부러 입이 자동으로.
아, 근데 왜 놓고 봐.
응, 아, 했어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이걸로 맞방 맞기.
다 저기 해서 보림 포함 말고 저, 저 위에 덮는 것까지 하면 음.
쌤 봐주는 거 없음. 인정? 오케이. 안, 아니, 프레임에 나오게.
아, 일 미터 나와.
프레임에 들어오게. 아, 손을 여기다 해야 돼요.
나중에 방송하는 게 지금 철근까지가 구백이잖아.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 아, 리듬을 좀 천천히 쳤어요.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어, 옛날에 처음 보고 기초, 기초만 배우면 안 되고 철근 위로 덮는 것까지 하면
아, 머리 떡 붙는. 으아. <laughs>
철근까지가 구백, 구백이야.
어?
철근까지가 구백이라고.
진짜 왜 빨리 안 해요?
어, 어, 할게, 할게.
그래.
팔백오십, 구백.
야!
어!
뭐 터진 사람인가?
어, 이거 너무 세다, 이거. 그만하자.
무슨, 나한테 하고 그만해.
안, 안 해요, 안 해.
아, 잠깐. 다시 마지막 판. 아, 막판. 아, 나도 망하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일 오세요, 내일 오세요?
잠깐만.
예.
편집. 버퍼링 걸렸어요. 안 보이시죠? 아, 버퍼링 걸렸네. 아, 다시 해야겠다. 안 내면, 왜요?
가기 전에 말투가 해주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아, 아, 잠깐만. 다시 버퍼링 걸렸다고요.
줘.
버퍼링 걸리죠, 여러분. 아, 버퍼링 걸린대요. 네, 이러잖아요. 마지막.
뭘 삼십 번이야. 이거 다 짜고 하네. 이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됐다. 이런 거 없어.
오늘 한번 전화를 해봐.
눈 감아.
그러면 좀 빨리 와가지고 내일 같이 대표님한테?
<laughs> 눈,
전화 미리 해.
눈을 왜 안 감아?
어!
오메.
<laughs> 몸에. 자, 이거는 가위바위보 이기면 바로 여기요. 여기를 안 돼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겁나 웃겨. <laughs> 아, 엄청 웃겨. 아, 진짜 이 정도 남았다, 쌤.
그냥
<laughs> 자, 안 내어진 거 가위바위보.
이거였어, 이거.
버퍼링 없어?
아, 이거 아니었어요. 제가 대가리로 하자고 했잖아. 언제 이걸로 하지?
이거, 이거?
네. 야, 잠깐만요.
그,
아, 아, 기합 넣지 마세요.
어디 갔어?
아니.
어, 이 앞에 오징어가 있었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 얘는
아! 아, 약하네요. 아, 해볼만 하겠어요, 여러분.
알지? 나 우리 한 판만 하는 거.
네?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더요, 막판. 안 내어진 거 가위바위보. 아, 됐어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당, 당연했잖아.
됐어요. 제가 이겼어요.
너 당연했잖아.
제가 이거 넣었잖아요.
너, 너 이렇게 하고 봤는데?
아, 아니죠. 이렇게 했어요. 봤죠?
비득반독 들어가.
봤죠? 여러분, 이렇게 했죠, 제가. 내가 이겼어요. 아!
물어봐, 물어봐, 사람한테 물어봐.
아, 웃으시잖아요. 제가 맞으니까 웃으시는 거예요. 제가 맞죠?
물어봐.
아, 웃지 말고 얘기해주세요.
물어봐요.
<laughs> 제가, 아, 네, 이랬잖아요.
아, 이렇게 했는데 내가 하는 이렇게 했다, 이렇게.
아, 아니요. 이렇게 했잖아요. 버퍼 걸렸대요, 버퍼. 아, 감사합니다. 전자녀인 줄 알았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 내어진 거 가위바위보. 아!
어, 허리, 허리 아파서 안 되겠다.
아, 네, 무슨 소리야. 망했어요. 안 내어진 거 가위바위보.
어, 예!
아, 잠깐만요. 아, 여러분, 버퍼! 버퍼라고, 버퍼링 걸렸대요.
그래, 맞아.
<laughs> 아, 억울해.
나 아직 안 했어. 아, 아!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아!
깨졌어.
아! 아, 아파요.
이긴 사람 이거, 와, 이긴 사람 이거 먹는다.
<laughs> 아, 쌤 너무 웃겨요. <laughs> 뭐야, 어이없네. <laughs> 아, 너무 억울해 보여요. <laughs> 아, 이거 캡처하고 싶다.
노스타, 노스타.
<laughs> 너무 진짜.
영화 찍는가 봐, 영화.
<laughs>
영화 찍는가 봐.
각소리. <laughs> 자, 그럼 전 들어가면서 퇴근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